안녕하세요. 이 영상의 첫 번째
Hey, oh, let's go. Hey, oh, let's go.
어, 맨 앞에 이제 우리들이 만든 로고를 하나 넣겠지. 로고를 넣고 그 다음에 최초 씬이 있을 거야. 그냥 바로 시작하는 경우도 있고, 어쨌든 중요한 거는 이 씬이 이렇게 교차된다는 거지. 그리고 원격을 찍는 사람은 기본적으로 전체를 다 담는 것도 있지만 스케치도 해야 돼, 스케치. 자, 요쪽쯤에서도 한번 이렇게 가주는 게 좋지. 그리고 나중에 여기에 등장인물에 진영이도 등장해야 되니까 진영이도 네가 찍어야 되는 거야.
음, 지금 이렇게 찍, 찍고 있는 걸 찍어도 돼요?
그렇지.
음.
그럼 나중에 서로 그럼 진영이 있다가 석찬이 얼굴 이렇게 해서 해도 되는 거고.
어, 그러면 각이다. 각이다.
오케이?
얘 나 째려보는 거 찍혔어.
일단 잘하고 있는 거니? 괜찮지?
네, 괜찮을 거예요.
일단 찍은 건 다 볼 거야. 이거 캠코더에나 있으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촬영할 때 천이백팔십에 칠백이십에 삼십 프레임을 사용해서 찍고, 왜 삼십 프레임을 얘기하냐면 육십 프레임이 또 따로 있기 때문이지. 육십 프레임은
Hey, oh, let's go. Hey, oh, let's go.
뭐 그렇대. 난 오징어만 아니면 다 오케이니까.
오징어가 정말 싫어? 말도 안 돼. 오징어가 뭔 싫어.
오징어 그 쓰레기야.
오징어는 정말 세계 최고의 음식이야.
오징어 그 냄새도 안 좋고. 내가 처음 왔을 때 그 중간에 반찬집이 바뀐 걸로 아는데 그 처음 집에서 그 오징어 볶음 정말 안 좋아 보니까 트라우마가 생겼나 봐.
근데 말이지, 오징어는 말이야, 인류 역사에 중대한 획을 그은 그런 음식이란 말이야. 너 몰라? 오징어가 사람을 구했다는 얘기?
모르지.
그래, 넌 모르겠지. 나만 하는 얘기니까. 근데 진짜 오징어가 사람을 구했다고. 진짜라니까?
Hey, oh, let's go. Hey, oh, let's go. Hey, oh, let's go. Hey, oh, let's go. The bumping in the straight line. You're going through a tight one. You keep the listen that mind. The blitzkrieg bop. The pilot in the back seat. The generation.
액션.
간다. 탕! 육!
<laughs>
왜?
제 작품은 재미있고 동생이 많이 출연하는 작품입니다. 잘 봐주세요.
맞아.
그렇게 날 보고 웃으면 아무렇지 않긴 힘들어. 다 마신 커피도.
일단 더 깊은 맛을 내는 건 풀무원 쪽이야. 아니, 더 깊은 맛 내는 건 씨제이 쪽이야, 씨제이. 알았어? 앞에 보고 댕기라고.
알았죠.
제 앞에 서 계시는 분까지만 잡아드리겠습니다.
왜 그래? 고기 먹고 싶어? 뒤에 차 오잖아.
설마 이게 또 찍고 있어? 아니, 그 지워 당장. 안 낼 거래.
당신의 겉모습과 속마음은 똑같다. 나를 보며 웃어주는 모습 그림 같다. 슬퍼 보여요. 기억나지 않는 엄마의 품속 같아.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하나. 당신의 겉모습과 속마음은 달라요. 나를 보면 다시 웃는 모습 달라 보여. 그래도 그림 같다. 잊혀진 내 어린 날 슬픈 기억이 나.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하나. 너를 만지면 나는 날아올라. 봄바람에 흩어진 꽃잎처럼 시간은 멈추고 무중력 상태 이 순간만 있는 세상에서 우후, 너의 몸짓 그 눈빛 그 속삭임 그 눈물 나는 너 너는 나 그렇게 사랑은 지나간다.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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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제 영상은 멘토 찾기 여행 때 찍었던 걸 담아, 담은 영상입니다. <laughs> 재미있게 봐주세요.
철없었던 어린 나의 그 시절들이 지나가 꽤 많은 무게가 내 삶 속에 깊이 들어오고 있는데 난 아무것도 모른 채로 이렇게 여기까지 떠밀려왔지. 나의 가슴 속은 어느새 세상 속에 맞춰가. 이 세상에 내가 태어나 비바람을 맞고 자라나 난 그렇게 나를 위로하며 저 골목길 뭣도 모르는 어린 아이들을 보다가 뛰고 싶고 또 나가고 싶고 틀을 깨고 싶고 다시 넘어진다 해도 웃으며 일어난 나의 어린 날들이 다시 그리워져 가고 이 세상에 내가 태어나 비바람을 맞고 자라나 이 세상에 내가 태어난 이유가 늘 궁금했었지. 헤매이던 작은 아이들 이제서야 알게 되었네. 누군가의 그늘이 될 때, 누군가의 의자가 될 때, 누군가의 푸르름 되어 내 숨 하나 나누어 줄 때, 그게 바로 행복이란 걸. 내가 바로 나무였단 걸.
제 영상은 탁구 영상이에요. 불량 실패 산물이기도 하니까 즐겁게 봐주세요.
자, 잠깐만 집중 집중. 집중해. 그러면 오늘 구구구 어떻게 할 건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오늘은 이렇게 보시는 것과 같이 탁구장을 대관을 했고, 오늘 게임 방식은 이 대이 복식으로 토너먼트를 할 거예요. 저번에 같이 했던 사람도 있죠? 음, 그것처럼 저번엔 단식이었는데 이번에는 복식으로.
번갈아 치는 사람, 번갈아 가면서 치는 거 아니었어?
십 대 오. 어, 십 대 오. 한 점만 따면 돼, 한 점만. 그렇지, 천천히. 들어왔다.
야, 나 진짜 잘한다.
들어왔다. 야, 좋아. 사 점 차. 빨리 가야 돼.
야, 야, 이거 찍어, 찍어, 찍어.
스코어보드가 이렇게 대접전, 대접전. 밑에다가 농락, 대농락. 대농락. 잘했어.
오케이. 오, 번트, 번트.
제 극혐으로 나왔을 것 같은데.
아니, 어두워서 무서워. 어두워서 너무 무서워. 어, 아니나 저기 민들레. 아니? 꼭 넣어줄게, 꼭 넣어줄게.
야, 김진아 내려왔어?
네, 이, 이 영상은 제가 직접 기르는 메기를 담은 영상입니다. 한번 이 영상을 보시고 저와 메기의 매력에 흠뻑 빠져보세요.
녀석은 megamouth catfish라는 이름의 메기입니다. 그 이름답게 거대한 입을 가지고 있죠. 이 큰 입을 이용해 자신만한 물고기도 쉽게 입에 넣어버립니다. 음, 배고픈데 밥이나 먹어볼까? 앞서 본 녀석과 같은 종류이지만 이 녀석은 훨씬 작고 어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겁이 많아 쉽게 정을 내주지 않죠. 포식 후의 모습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다음날 자신의 몸 길이만한 미꾸라지를 입에 넣은 메기는 몸을 제대로 가누지도 못한 채 뒤뚱거립니다. 오늘은 저와 많이 닮아있는 megamouth catfish라는 물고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에 또 뵙죠.
대전은 올해를 붙들라!
동쪽하여 주시옵소서 전하.
It's just a song. It's just a song. It's just a song. It's just a song. It's just a song about ping pong. Money out of money out of here today. I got another fifty seconds and I'm ready to play. Say money out of money out of here today. I got another fifty seconds and I'm ready to play. I got my, got my, got my, got my record in hand. Not leaving till I don't think you understand. With a dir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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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rty look in your face. I bet you know beef jerky has an aftertaste. Go! Money out of money out of here today. I got another fifty seconds and I'm ready to play. Say money out of money out of here today. I got another fifty seconds and I'm ready to play. I got my, got my, got my, got my record in hand. Not leaving till I don't think you understand. With a dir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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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rty look in your face. I bet you know beef jerky has an aftertaste. Go! If I know you're running, then I know you're hiding. If I know you're running, then I know you're hiding. If I know you're running, then I know you're hiding. If I know you're running, cheetah! If advertising I said liar. Opposing team, I said cheetah. If advertising I said liar. Opposing team, I said cheetah. If advertising I said liar. Opposing team, I said cheetah. If advertising I said liar. Opposing team. If I know you're running, then I know you're hiding. If I know you're running, then I know you're hiding. If I know you're running, then I know you're hiding. If I know you're running, cheetah! If advertising I said liar. Opposing team, I said cheetah. If advertising I said liar. Opposing team, I said cheater! If advertising us, said liar. Opposing team. I said cheater! If advertising us, said liar. Opposing team. It's just a song. It's just a song. It's just a song. It's just a song. It's just a song about ping pong. It's just a song. It's just a song.
가면?
It's just a song. It's just a song. It's just a song about ping pong.
꼭 넣어줄게, 꼭 넣어줄게.
야, 김진영 내려왔어?
자, 좀 도와주세요.
아, 저희 검정고시 공부는 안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도와주세요.